안녕하세요. 오늘은 10월 19일 목요일이죠. 루카복음 11장 47절에서 54절입니다. 오늘 복음은 불행선언이죠. 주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불행선언에 있어서의 대상은 바로 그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에게 한 내용들이죠. 그런 점에서도 불행하다고 하는 몇 가지 주님께서 일종의 고발을 하는 것이고 또 경종을 울리는 것이죠. 너희 조상들이 죽인 예언자들의 무덤을 너희들이 만들었다는 거죠. 너희 조상들은 예언자들을 죽이고 그들 무덤을 만들었는데 바로 조상들이 저지른 그 소행을 너희가 그렇게 하고 있고 그 증언하고 있고 또 동조한다 하는 말이죠. 여기서 무덤이나 기념비에 대한 얘기를 하는데 마태오복음보다 루카가 더 정교합니다. 즉 너희 조상들이란 이런 말에서 그리스어보다 더 포괄적인데 사도행전 7장 52절에 보게 되면 스테파노에 의한 고발들을 보면 알 수 있어요. 사도행전 7장 52절 이렇게 나와 있죠. 예언자들 가운데 여러분의 조상들을 박해하지 않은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오늘날에도 예언자들과 또 의롭게 살아가려는 사람들을 박해하는 그런 불행을 자초하는 사람들이 있죠. 어느 분야에 누구라고 말씀을 드릴 수는 없겠습니다만은 스스로 알아들을 귀가 있으면 알아들어라. 작게는 소규모 집단에서, 크게는 국가와 또 크게는 이 지구적 차원에서 불행 선언을 그대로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그런 점에서 또 예수님께서는 하느님의 지혜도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바로 조상들이 이렇게 했던 것을 그대로 너희가 동조하는 것처럼 하느님의 지혜도 이렇게 말씀하신다. 내가 예언자들과 사도들을 그들에게 보낼 터인데 그들은 이들 가운데 더러는 죽이고 더러는 박해할 것이다. 지난주 연중 28주간의 마태복음의 포도원 비유도 그런 거 아닙니까? 그렇죠?
바로 왕께서 천국, 다시 말하면 혼인잔치를 하느님 나라에 비유하면서 초대를 많이 했지만 거기 응하지 않아요. 그 이유들이 여러 가지 있지 않습니까? 응하지 않는 종교 지도자들, 바리새인들. 그래서 많은 다른 분들 누구든지 데려오게 하는 것은 선택되고 선발되고 부르심 받은 사람들은 오지 않지만 소위 얘기하는 이방인들, 하느님의 선택에 어떻게 보면은 관심이 있든 없든 그들에 의해 소외된 사람들도 초대를 했는데 예복을 입지 않았다고 그래서 쫓겨나잖아요. 그 예복이 뭘까요? 어제도 말씀드린 것처럼 예복은요, 사랑의 복장을 말합니다. 그런 점에서 하느님의 지혜도 이렇게 말씀하셔서, 그러니 세상 창조 이래 쏟아진 모든 예언자의 피에 대한 책임을 이 세대가 져야 할 것이다. 그렇습니다. 저도 이러한 말씀을 가지고 심각하게 우리 내가 처해 있는 그 공동체, 공간, 그것이 작게는 가정이고 크게는 지구 전체에 있어서 우리도 책임을 져야 된다는 말씀이죠. 그러면서 아벨의 피로부터 제단과 성소 사이에 죽어간 즈카리야의 피에 이르기까지 그렇게 해야 할 것이다. 그렇다. 내가 너에게 말한다. 이 세대가 책임을 져야 할 것이다. 그렇습니다. 우리 사회가 민주주의든 또 다른 어떤 이념의 사회이든 간에 책임을 지는 사람이 많을수록 그 사회는 건강한 사회입니다. 책임지지 않고 다른 사람 핑계대고 또 탓하고, 이것은 근본적으로 자신을 부정하는 것이, 그것이 바로 불행의 씨앗이라는 것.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죠. 사회는요, 어떤 것이 건강한 사회일까? 책임지는 사람들이 많을 때 건강한 거예요. 탓이 많을 때는 그게 건강하지 않습니다. 불행하여라 너희 율법 교사들아. 너희가 지식의 열쇠를 치워버리고서 너희 자신들도 들어가지 않고 들어가려는 사람들도 막아버렸기 때문이다. 이런 부분들에서 지식의 열쇠, 이런 부분들, 또 아벨의 피, 책임도 지지 않는 부분들, 또 오히려 예언자 사도들을 박해하는 사람들. 오늘날 예언자 사도가 누구일까요? 의로움을 살아가는 분들을 얘기하죠.
예수님께서 이렇게 독설 같은 지혜로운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자 율법학자들과 바리사이들은 아주 독한 양심이란 말을 하면 독한 양심을 품고 많은 질문으로 그분을 몰아대기 시작하였다. 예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그분을 올가매려고 노렸던 것이다. 그들은 바리사이나 율법학자들은요, 법 기술자들이기 때문에 어떻게든지 그 법의 기술로 예수님을 막으려고 하지만 법은 기술이 아니라 정신으로 이길 수밖에 없습니다. 정신이 우리를 살아가게 하는 것이지 그 잔재주의 기술로는 모면은 할 수 있지만 전투에서는 이길 수 있지만 전쟁에서는 이길 수 없는 것이죠. 오늘 우리는 이 복음 말씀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이런 트집을 잡는 위선자인가, 아니면 우리는 불행선언의 토대가 될 수 있는 동조하는 자, 책임을 지지 않는 자, 그리고 자신도 들어가지 않으면서 많은 사람들, 즉 지혜와 지식의 열쇠를 통해서 들어가라고 하는 사람들을 막아버리는 사람들인지 깊이 성찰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런 점에서 오늘도 저는 우리 이 차원의 모습을 보시면서 아벨의 피라든가 지식의 열쇠를 치워버리는 거라든가 독한 앙심을 품는 이런 모든 부분들이 불행의 어떤 요소들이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특별히 지식의 열쇠를 치워버린다고 하는 것에서 마태복음은 23장 13절에서 하느님 나라를 잠가버렸다고 하지만 루카에 들어간다고 하는 들어감이라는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식 자체일 수는 있지만 천국, 즉 신국 또는 예언자주의에 형성하는 백성들을 의미할 때 백성들의 주인의 모습들이 나라가 아니겠습니까? 그런 점에서도 또한 독한 양심, 앙심을 품는 바리사이 율법학자들, 법기술자들, 이런 점에서는 몰아내다는 이런 말이죠. 많은 질문을 그분을 몰아대기 시작하였다. 여기서 몰아댄다고 하는 이 말은 정반대한다. 반대를 위한 반대를 한다. 숨막히게 한다. 말꼬투리를 잡아가지고 이렇게 막아버리는 것이다. 그런 점에서 우리는 의도적으로 예수님을 정말 반대를 위한 반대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다. 우리도 불행 선언의 이 내용들을 품고 있으면서 우리가 사는 이곳이 이 불행의 반대가 되는 책임을 지고 또 조상들이 예언자들을 죽인 것을 반면교사를 삼아서 사람들 무덤을 만들지 않고 희망을 만들었을 수 있고 또 의로움에 대해서 정말 존중하고 책임질 것은 책임지고, 질투나 살인적인 그런 경로를 통해서 예언자들을 죽였다면 의로움과 오늘날의 정의를 자신의 질투와 살인적인 분노로 혹시 우리도 없애버리진 않는지 심각하게 오늘 주님의 말씀을 들으시면서 나 자신도 들어가지 않는 그런 문을 조차도 막아버리는 그런 차원에서 주님 말씀을 통해서 행복으로 가는 길을 축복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 여러분 모두를 강복합니다. 감사합니다.